안녕하세요. 집튜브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합가 생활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합법 복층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부층과 상부층 각 층별로 두 개의 방과 욕실, 그리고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까지 보유한 집입니다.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으로 두 개 동 세대수는 총 마흔일곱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세대가 쓰리룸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호실 딱 한 집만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원종역과 부천 종합운동장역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두 개의 역을 도보로 이동하시면 약 십오 분 정도가 소요되니까 서해선과 칠 호선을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바로 앞에 대형마트가 있어서 장을 보시기에도 상당히 좋고요. 초중고 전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니까 학생인 자녀분들과 함께 생활을 하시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차장은 지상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겹주차 걱정 없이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현장 내 유일한 복층 세대니까요. 부천에서 합법 복층을 찾으셨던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빠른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실은 적당한 면적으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래도 성인 두 명이 동시에 신발을 갈아 신기에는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요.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이 있는데 저는 처음에 이 신발장이 키 큰 장 두 칸인 줄 알았어요. 근데 문을 열면 내부에는 널찍한 팬트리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괜찮으니까 신발뿐 아니라 부피가 큰 물건들도 다양하게 보관이 가능한데요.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프레임이 아주 깔끔한 화이트 컬러 프레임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전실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면 현관 앞쪽에 욕실과 방이 있습니다. 먼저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은 하부층의 메인 룸인데요. 면적은 아주 널찍한 자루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있는 벽에서 안쪽까지 길이가 사 미터 중반 정도가 되니까 아주 여유 있는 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큰 침대를 놓고 안쪽에는 시스템 행거나 화장대 같은 걸 비치할 수 있습니다. 부부 침실로 사용하기 충분한 공간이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 너머로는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미리 말씀드리면 하부층의 테라스는 첫 번째 방에서도 이동이 가능하지만 거실에서도 이동이 가능합니다. 테라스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실의 맞은편 쪽으로 욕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욕실은 폭이 넓은 욕실이라서 상당히 여유가 느껴지는 공간이에요. 변기와 반다리 세면대 위쪽으로는 선반이 있으니까 칫솔, 치약, 세안제 등의 욕실용품을 올려두기 수월하고요. 거울은 수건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슬라이딩 거울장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안쪽 샤워 공간에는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과 바닥의 타일 색상은 비슷한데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안전성까지 느낄 수 있는 욕실이에요.
다음은 거실이고요. 거실은 폭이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벽면에 전부 티비선을 꽂을 수가 있으니까 입주자분들의 취향대로 소파 자리와 티비 자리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인테리어는 서로 다르게 마감을 했습니다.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 쪽은 템바보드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 쪽은 광폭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조명은 가운데 메인 등을 기준으로 곳곳에 직부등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창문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시원한 거실 공간으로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거실에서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테라스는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폭이 엄청 넓은 테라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 길이가 기니까 활용도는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바로 위층에 있는 테라스도 우리 집 테라스니까 사실상 이 공간도 거의 탑층 테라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은데요. 그만큼 프라이빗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앞쪽으로 막힘이 없어서 시원한 전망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동네가 한눈에 보이는 city view는 기본이고 저 멀리 산조망까지 보이니까 쾌적함도 느낄 수가 있어요. 작은 테이블을 놓고 티타임을 즐기시기에도 충분하고요. 답답한 일이 있을 때 나와서 기분 전환을 하기에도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다음은 거실 맞은편 쪽에 위치해 있는 주방인데요. 주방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큼직한 아일랜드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널찍하니까 식탁 겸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리를 할 수 있는 화구로는 하이브리드 레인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한 구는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고요. 두 구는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후드도 설치되어 있고요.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면서 싱크 볼은 와이드 사각 싱크 볼로 시공되어 있어서 많은 양의 설거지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냉장고 자리도 알맞은 곳에 위치해 있으면서 주방 옆쪽으로는 두 번째 방과 다용도실이 있는데요. 먼저 다용도실부터 살펴보면 내부는 건물 구조상 반듯한 면적으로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적당한 크기의 공간이라서 여러가지 잔짐들을 보관하시기엔 괜찮은데요. 콘센트도 있으니까 청소기 같은 전자제품을 보관하시기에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게 두 번째 방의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는데요. 시건장치가 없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불투명 유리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면적은 첫 번째 방과 동일하게 자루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치수는 가로 세로 전부 이 미터 중반 정도가 됩니다. 면적은 적당하지만 개인 공간보다는 옷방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방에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면적이 상당히 널찍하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길이도 길이지만 폭도 여유가 있어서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어요. 한쪽에 세탁기를 설치해도 남는 여유 공간은 꽤 되니까요. 세탁실 겸 창고로 사용하기 아주 적합한 다용도실이에요.
이렇게 하부층은 전부 다 살펴봤고 계단 통해서 상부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 텐데요. 계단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어린 아이들이 이동하기에도 위험하거나 불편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상부층도 하부층과 동일하게 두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 그리고 테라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까이 위치해 있는 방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방은 상부층의 첫 번째 방이자 오늘의 집의 세 번째 방인데요. 일단 면적은 가로 세로 전부 삼 미터가 넘습니다. 아주 널찍한 면적을 자랑하는 방으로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가구 배치를 하기에도 충분한데요. 대형 침대를 비치하기에도 충분하고요. 곳곳에 콘센트가 있으니까 가전제품을 설치하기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무더운 여름에도 더위 걱정이 없는 공간이고요. 이 방에서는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 테라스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상부층의 거실 공간인데요. 면적은 하부층의 거실보다는 넓은 면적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계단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줄어든 것 같은데요. 소파를 놓기보단 안마의자 같은 걸 놓고 간단하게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상부층의 테라스도 바로 보도록 할 텐데요. 상부층의 테라스는 우리 집을 감싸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은 하부층의 테라스보다 조금 더 넉넉합니다. 그리고 특징으로는 거실뿐 아니라 상부층에 있는 두 개의 방에서 전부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한 층 더 올라왔다고 해서 조금 더 시원한 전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바라보는 시선은 하부층 테라스와 동일합니다. 오늘의 집은 합법 복층에 각 층별로 이런 테라스 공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실용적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상부층의 욕실을 보도록 할 텐데요. 면적은 하부층의 욕실보다 약간 좁은 면적입니다. 세면대와 변기, 샤워기가 일렬로 배치되어 있고요. 선반 위쪽으로는 슬라이딩 거울장도 설치되어 있네요. 면적은 약간 줄어들었지만 시설은 하부층의 욕실과 동일하고요. 바닥과 벽면의 타일도 동일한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집의 마지막 공간인 네 번째 방인데요. 면적은 자루형 구조로 되어 있지만 안쪽 공간이 널찍하다 보니까 개인 침실로 사용하기에도 충분합니다. 벽지는 두 가지 색상의 벽지로 마감되어 있으면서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으니까 시원한 개인 공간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방에서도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 여태까지 봤던 오늘의 집의 테라스는 전반적으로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였잖아요. 그런데 이 공간은 다릅니다. 반듯한 구조는 아니지만 폭이 상당히 여유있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만큼 활용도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테이블을 놓고 야외에서 식사하시는 분위기를 내기에도 충분하고요. 펜스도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시원시원한 느낌까지 있어요. 그만큼 괜찮은 공간이라서 이 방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는 애착이 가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경기도 부천시 여월동에 위치한 합법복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